문해력은 지식 습득의 기본이 되는 능력입니다. 다양한 지식과 정보들은 대부분 글쓰기 형태로 전달되기 때문에 문해력이 부족하다면 지식 습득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문해력이 높다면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이해할 수 있으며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수학과 영어는 물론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러나 수학과 영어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생존하고 성공하기에 부족합니다. 문해력이 부족하다면 지식 습득과 자기 표현이 제한되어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해력 학원은 글쓰기, 독해, 문장 구조 등 문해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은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문해력 학원에서는 다양한 독서 교육을 통해 지식 습득의 기본이 되는 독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문해력 학원은 수학과 영어 학원과 마찬가지로 매우 중요합니다. 문해력 학원에서의 교육을 통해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지식 습득, 의사소통, 자기개발 등 다양한 측면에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해력 학원을 다녀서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현대 사회에서 필요한 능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